어떻습니까? 참고를 좀 하신 부분이 있는지, 부담을 느끼시진 않으셨는지.
뭐 워낙 저는 극장에서 먼저 보고 너무 재밌게 본 영화여서 좋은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전우치와 무룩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생긴 게 너무 다르지 않는가. 네. <laughs> 전우치는 정말 잘생겼고 저는 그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집요하게 파헤쳤던 것 같아요.
너무 집요하게 파헤쳤다. 혹시 그 영화 속에서 우산을 쓰시나요?
네, 그래서
쓰는 일은 없나요?
그거 보셔야 될 것 같아요, 영화를요.
보셔야 된다. 아, 이걸 또 이렇게, 예.
네, 네, 네. 네, 그래서 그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뒀고 집요하게 파헤쳐서 저만의 어떤 도사 캐릭터를 만들려고 애쓰지 않았나. 네.
정말 유일무이한 도사가 <laughs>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류준열만의 도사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뭘까요?
네. 저는 얼치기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얼치기.
그래서 감독님이랑 이 캐릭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얼치기라는 얘기를 딱 들었을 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감독님 얼치기가 정확히 무슨 뜻인지 아세요? 그랬더니 그게 뭐 이게 이런 하시길래 정확히 그게 맞다고. 제가 찾아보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무언가.
저것도 아닌.
이 단어로 저는 너무 행복하게 작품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아, 얼치기 도사 너무 많은 사랑을 받게 될 것 같아요.
네.
네.
고맙습니다.